뚱, 뚜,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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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Lights on! 안녕하세요, 온앤오프 유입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잡학사전 유편 시작! 내가 쓰는 프로필 온앤오프 유. 활동명이 유인데 또 많은 팬분들께서 또 유 말고 유토로 불러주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네. 자, 나이는 아, 네, 스물네 살입니다. <laughs> 이게 좀 헷갈려요. 이게 일본 나이랑 만 나이랑 그 좀 헷갈릴 때가 있는데, 자, 데뷔, 데뷔할 때가 미성년자인데 벌써 스물네 살 됐습니다. 어른입니다. 자, 엠비티아이 나왔습니다. 처음에 맨 처음 했을 때가 아이에스에프제이였어요. 그러다가 다음으로 이엔에프제이로 바뀌었어요. 되게 계획적인 게 그 어떤 하루 비는 날 있으면은 아, 오늘 나가지 않고 집에 있겠다. 근데 갑자기 친구한테 연락이 와요. 야, 뭐해? 뭐 나, 나가서 뭐, 뭐 영화나 볼래? 하면은 뭐 안 가, <laughs> 안 가는 편입니다. 못 가겠어요. 못 나가겠어요. 이거 진짜로 그 같은 제이 사람들 알, 알 거예요. 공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혈액형은 에이비. 별명은 네, 날다람쥐. 춤 포지션이다 보니까 되게 활발하게 추고 이런 것도 되게 날다람쥐 이렇게 불러주시는 것 같고. 아, 요즘 뭐하고 지난, 지내나요? 아, 맞지? <laughs> 댄스. 네, 댄스, 춤을 조금 많이 추는 편인 것 같아요. 어, 재밌는 것 같아요. 추면서 되게 행복하기도 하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 듣는 유의 플레이리스트 공개해주세요. 어, 죄송해요. 이거 핸드폰 자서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게, 네. 저는 진짜 여기서만 처음으로 공개하는 곡이 있는데, 아, 아닌가? 아닌가? 기브온이라는 또 외국 가수분의 Lie Again이라는 곡이 있어요. 여섯 시, 일곱 시 약간 노을이 질 때쯤 이때 들으면 약간 좀 감성에 좀 약간 네. <laughs> 아, 빠져들다.
한 소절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저 한 소절 하고 싶은데 그 노래를 세션 위주로 듣는 편이라 약간 어떤 리듬이냐면 약간 둥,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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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트, 트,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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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약간 이런 리듬인데, 요즘 추고 있는 춤을 그림으로 그린다면 <laughs> 오, 이건 저는 그림을 못 그리다고 생각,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 어, 이게 왜, 외계인 같대. 뭐야 이거. 하, 이거 어떡하지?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이게 죄송합니다. 제 실력입니다. 그 실제로 이렇게 추진 않고요. 또 이게 그림보다는 또 옆에 있는 힙합 이렇게 <laughs> 포인트입니다. 또 요즘 또 손에 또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또 손 <laughs> 어, 스맨파에 출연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비엠비셔스라는 그런 서바이벌에 지원을 하게 됐는데 네, 제 춤을 마음껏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다양한 춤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고 가면 또 배울 것도 많을 것 같고 그래서 또 이렇게 항상 도전하는 건 되게 두렵고 무서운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경험을 했을 때 뭔가 얻는 게 무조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을 하고 또 지금 이렇게 혼자 활동을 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좀 타이밍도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비엠비셔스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최근에 본 안무 중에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는 안무가 있다면, 자, 첫 번째 싸이 선배님 곡인데요. 저는 일단 안무보다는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그 후렴에 나는 위아래로 여기 멜로디 들었을 때 약간 리액션이 뭐야 이 노래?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제 음악 취향 딱 가운데 그냥 팍 이렇게 한 느낌이어서 또 사실 한 팀도 있어요. 또 베리베리님들 이번 또 활동하시는 언더커버 네, 안무도 되게 멋있더라고요. 처음에 이렇게 쓱 이렇게 하, 하고 시작을 하는데 그때 딱 집중되는 것 같고 또 보니까 안무 하나하나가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랬습니다. 자, 유처럼 춤을 <laughs> 잘 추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에게 입덕하세요. 저는 스트레칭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스트레칭이 잘 될수록 이게 춤을 출 수 있는 범위가 엄청 넓어지거든요. 이게 안 되면은 여기서밖에 못 추고 진짜 스트레칭 잘 하고 있는 사람들은 되게 넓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진짜 꼭 필요한 스트레칭입니다. 자, 함께 춤추고 싶은 아티스트는 누구? 아, 제가 함께 춤추고 싶은 아티스트는 쇼타로님입니다. 일본에서 저랑 같은 학원, 댄스 학원 출신이시더라고요. 한번 같이 춤을 추고 싶습니다. 자, 우울할 때 먹는 소울푸드를 그림, <laughs> 그림! 네, 알겠습니다. 그림으로 그려주세요. 오, 오, 잘하는데? 이거 괜찮다. 네, 하나, 둘, 셋. 자, 치킨입니다. 또 이렇게 보면 되게 그 맥주 같긴 한데 아닙니다. 네, 또 치킨은 또 이렇게 뼈 있는 거 그리긴 했는데 제가 사실 뼈 있는 걸 안 좋아합니다.
양념파예요,
아, 저는 양념치킨이랑 간장 그리고 뿌링클. 팬들한테 듣고 싶은 말은 우리가 항상 옆에 있다. 혼자 이렇게 지금 지내다 보니까 이런 말들이 되게 아, 퓨즈들이 있구나, 아, 형들이 있구나 이렇게 다시 생각하게 되는 그런 말들이어서 저한테는 좀, 어, 항상 옆에 있다 이런 말이 되게 듣고 싶고 들으면 되게 힘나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배운 한국어. 자, 하나, 둘, 셋. 케이지 받네. 형들이 또 다시 돌아오기 전에 제가 또 유행하는 말들 많이 배워가지고 또 형들한테 알려주고 싶습니다. 어, 밸런스 게임. 평생 바퀴벌레랑 살기요? 안 씻고 평생 살기. 이거는 쉬워요. 너무 쉬워요. 이거는 바로 그냥 저는 안 씻고 평생 살기입니다. 그 순간, 그, 이건 것 같아요. 그 순간 케이지 받는 것 같아요. 뭔가 보는 순간. 덧머랑 깐머. 작년에 활동을 할 때는 사실 깐머리를 되게 많이 좋아하고 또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덧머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평생 숙소에 혼자 살기 대 평생 멤버와 함께 살기. 어려운 질문을. <laughs> 저는 아 이게 음, 음, 평생이죠, 평생. 같이 계속 지내다가 혼자 사니까 되게 좀 허전한 느낌도 들 때도 있고, 맨날 또 같이 밥을 먹어줄 사람이 또 옆에 있다가 없으니까 되게 그런 빈자리가 되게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서 저는 요즘은 또, 어, 멤버들이랑 좀 함께 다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신조어 테스트입니다. 오, 오저지고, 오저지고, 이거 줄임말이에요? 아, 오, 저 치킨 고? 어, 있어요? 진짜요? 오면 저 치킨집 고. 비싸다고요?
저녁 치킨 고.
아, 오, 진짜요? 오, 잘하는데요? 갑통, 갑자기 통이요? 아, 갸루피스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 궁금한 게 이게 진짜 일본에서 배워서 좀 인기가 있나요?
저 한국 와서 처음 알았어요. 어, 이거 알아요. 점심 메뉴 추천. 이거는 바로 합니다. 멤버들을 그림으로 <laughs> 그림! 네, 그림을 그린다면 그 멤버마다 좋아하는 색깔이 있거든요. 그 색깔로 한 명씩 그려보도록 할게요. 효진이 형입니다. 날카롭게 생긴 눈.
이션이 형. 포인트는 짧은 머리에다가 눈웃음. 오, 이거 머리 비슷하다. 여기 있습니다. 제이어스 형. 머리는 비슷하고요. 눈은 살짝 아쉬운데 약간 눈이 좀 크거든요. 입이 여기 양옆이 진짜 이렇게 쑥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림으로 그렸을 때 슉 이런 느낌이어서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와이엇 형. 머리를 집중해서 좀 그린 것 같아요. 와일드한 느낌. 자, 마지막 엠케이 형. <laughs> 아, 근데 특징은 잘 살렸어요. 엠케이 형 하나, 둘, 셋. 여기입니다. 되게 이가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를 좀 그렸고, 웃었을 때 여기 좀 보조개 확실히 이렇게 드러나거든요. 이 그게 좀 형의 매력인 것 같아서 같이 그려봤습니다. 군대에서 가장 많이 연락 오는 멤버는 누구? 이션이 형하고 엠케이 형. 휴가 동안 뭐 형이 나갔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집에 있는데 그 어디 이렇게 카톡, 카톡 하나 보냈구나. 근데 어디라고 보내잖아요. 이응 디귿. 짧기는 한데 되게 그게 자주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엠케이 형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연락을 해줘요. 저희 단톡방이 있는데 엠케이 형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하고 개인으로 또 저, 저한테 보내요. 뭔가 형들이 갔지만 간 것 같지 않는 <laughs> 그런 느낌인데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외롭지도 않고 되게 연락도 자주 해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 휴가 나오, 나와서 만난 멤버는 누구예요? 이션이 형 만났고요. 그리고 라면을 끓여줬어요. 이게 좀 약간 형한테 미안한 게 이션이 형이 휴가를 나왔을 때 제가 뭐 하느라 좀 바빴어요. 뭐 해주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저도 막 피곤하고 그러니까 못 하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재료는 있는데 좀 약간 라면밖에 못 끓였다는 게 좀 형한테 미안한 마음이 좀 있고, 그래서 다음에 나오면은 맛있게 만들어서 딱 예, 요리를 해서 줄 거예요. 지금 기분을 이모티콘으로 표현한다면 네, 이렇게 신난 표정입니다. 근데 되게 이모티콘이라고 하면은 되게 여러 가지 이모티콘이 있는데 좀 약간 좀 기본적인 그런 이모티콘도 좋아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진짜 이렇게 처음 얘기한 게 진짜 많았거든요. 진짜로 오늘 있었던 일, 아니면 어제 있었던 일, 뭐 저번 주에 있었던 일 이렇게 좀 많이 얘기를 한 것 같아서 재밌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신난 <laughs> 표정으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지금까지 또 유의 잡학사전이었습니다. 또 재미있으셨길 바라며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
분들한테 한 분 선물로 해도 돼요.
이거요? 아, 진짜요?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좋은데 제가 이게 괜찮을까요? <laughs> 각, 아, 갖고 싶을까요? 이게 뭐 갖고 싶다면은 또 이렇게 선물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드리는데 이거 이, 아니면 이것만 빼서.